안녕하세요. 부티의 브라더 앤디입니다. 저는 지금 송도 국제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제가 모델하우스에 나온 게. 그동안의 모델하우스들은요, 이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를 하느라고 사이버 형태의 모델하우스만 갖췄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거리두기 제한이 풀리면서 정말 오리지널 분양하우스가 여기 설치된 곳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단지입니다. The First City 송도입니다. 사실 이 단지는요, 송도에서 가장 알아주는 109에 자리하고 있고요. 또 109에서도요, 마지막 남은 분양 단지입니다. 게다가 송도 안에서는 정말 찾아보기 힘든 소형 아파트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송도 더퍼스트시티 아파트 분양을 담당하고 있는 박주혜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쳐드려도 될까요? <laughs> 제가 오늘 여러분께 바로 제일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는 109에 있고 또 109의 마지막 분양 단지죠. The First City 송도에 대한 정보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치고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전체적인 이 단지의 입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 저희 아파트는 109 중심지에 위치해 있고, 이제 광역교통망으로는 제2외곽순환도로하고 제3 경인고속도로가 인접해 있고, 이제 인천 1호선 인천대입구역 있고요. 인천대 입구역은 이제 앞으로 GTX B노선이 들어설 예정이고, 인천대 입구역을 중심으로 신세계 백화점, 이랜드몰, 롯데몰 등이 들어설 예정에 있습니다. 그 아파트 주변으로 신성초등학교가 있고 포스코 자사고, 그리고 최대 국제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정보를 얻어보니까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103동이 제일 크고 101, 102동이 좀 작더라고요. 그래서 층에 있는 세대수가 좀 차이가 있나 보죠?
네네. 예, 103동은 한 층에 10세대로 되어 있고요. 101동하고 102동은 4세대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채광이 좋은 동은 어떤 동이 채광이 좋겠습니까?
채광이 좋은 곳은 아무래도 이제 남쪽 방향이 채광이 좋을 텐데, 이제 101동의 1, 2, 3호 라인하고 103동의 2, 3호 라인은 이제 남쪽 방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저희 그 아파트 특징 중에 하나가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채광은 다 원만하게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들어와서 보니까 다양한 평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어떤 유닛 구조들이 있는데 그런 다양한 타입 중에 가장 인기 있는 타입이 있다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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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3층이 전용 테라스가 넓게 있는 호실들이 있습니다. 그런 호실들은 인기가 좀 많고요. 그리고 이제 3구 타입은 조금 소형이다 보니까 가격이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많이들 찾고 계십니다.
그럼 다음 질문 제가 드릴게요. 단지 안에 주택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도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있나요?
네. 아, 네. 이제 저희가 그 출입구로 들어가면은 내부에 중정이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시면은 간단한 이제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 시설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휴식 공간이 좀 마련되어 있어서 아마 그쪽에서 많은 그 입주민들이 그 만남의 장이 펼쳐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가격이 좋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러면은 보통 평균 그 분양가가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직 정확한 분양가는 나오지 않은 상태지만 예상 분양가를 말씀드리면은 이제 평당가가 2,500에서 2,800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유니트 안을 보면서 또 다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팀장님 이제 위층 올라왔습니다. 유닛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네.
타입이 진짜 많아요.
예, 11개 타입입니다.
11개 타입이요.
네, 예, 다양한 타입이 <laughs> 있어서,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 오늘 볼 수 있는 유닛은 어떤 타입인가요?
두 개의 타입인데요. 이제 여기 C 타입하고 G 타입 두 개의 유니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아, 예. 팀장님이 초이스 하세요. C부터 갈까요? G부터 갈까요?
C부터 가시죠.
C부터요?
네.
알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예, 들어가십시오.
네.
팀장님. 이게 신발장인가 보죠?
네, 신발장입니다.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그럼요.
이 가운데는 거울인데 얘도 혹시 열리나요?
예, 열립니다.
와, 넓게 잘 빠져 있네요.
굉장히 넓게 잘 모았습니다. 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중문이잖아요.
네, 중문입니다.
이거 혹시 공짜인가요? 아니면 돈을 지불해야 되나요?
아, 추가 옵션입니다.
추가 옵션입니까?
<laughs>
들어오자마자 제가 딱 느껴지는 분위기가 생각보다 넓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뭐지? 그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예.
화장실도 잠깐 구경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full bath로 잘 돼 있네요. 그리고 뭐 당연히 뭐 변기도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좀 고급지게 소재들을 쓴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수납 공간 충분하게 안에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투룸인데 이게 작은 방이에요.
작은 방이요.
예.
아, 그럼 들어와 보니까 이 작은 방이 이렇게 붙박이장처럼 돼 있어요. 그럼 얘네들은 서비스인가요?
네. 아니, 추가 옵션입니다.
추가 옵션이에요?
네, 나중에 선택하시면은. 네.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풀 옵션 다 선택했을 때 1500에서 2000 나오는데 뭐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빼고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네요.
네. 예, 그럼요. 예.
아, 발코니가 있습니다.
예, 발코니가 여기는 이제 확장을 안 한 상태로 남아있는 발코니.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실로 나왔는데요. 층고가 높게 나오니까 조명을 달아도 좀 훨씬 더 보기 좋고 뭔가 느낌이 난다 그럴까요?
네.
그런 느낌이 딱 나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저쪽에는 당연히 이제 거실 창이겠죠. 창이고 얘는 이제 넓혀져 있네요.
이미 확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네, 그럼 확장 안 하는 걸 선택할 수도 있나요?
아니요, 이미 저희가 후분양이기 때문에 다 확장된 상태로 분양을 하고 있고, 분양가에 이 발코니 확장 비용이 따로 추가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여러분들한테 이점이 될 수도 있죠.
네네. 자, 그럼 부엌 한번 보겠습니다. 야, 키친이죠.
네.
요즘에 키친은요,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중요한 공간입니다. 저는 거의 여기서 살아요.
네.
<laughs> 이 아일랜드 식탁은 뭐 서비스로 나오는 건가요?
<laughs> 기본 옵션입니다.
기본 옵션인가요?
예.
그러면은 이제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습니까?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인덕션은요,
네. 예. 이거는 기본, 네.
기본입니까? 이야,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얘는 chimney 후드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사악한 연기들을 아주 수월하게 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인테리어 효과도 좋고요.
예, 맞습니다.
있어 보여요. 수납 공간 잠깐 봐도 될까요?
네.
와, 이게 상부장이죠. 상부장도 네, 충분히 있을 만큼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다 들어가 있고, 뭐 하부장은 똑같이, 예, 하부장도 있고, 아, 안에,
하부장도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안에까지 충분히 다 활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쭉 빠지거든요.
네네, 오.
네.
와, 이런 거 저 처음 봤어요. 와, 야, 상부장, 하부장이 다 있는데, 박부장은 어디?
그죠? 네. <laughs>
<laughs> 그러면은 이것도 솔직히 기본 옵션인가요?
타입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 이제 조금 넓은 타입은 이게 들어가 있고요.
네네. 네. 네. 근데 얘가 지금 전자레인지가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이건 이제 밥솥 같은 거 놓고 쓰시면은 좋죠.
밥솥 같은 거. 아, 밑에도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
네.
여기 정말 수납 공간 많으네요.
네, 네.
이쪽도 수납 공간인가 보죠? 아!
냉장고.
냉장고였어.
네, 알죠?
네.
네.
이거는 추가 금액 내야지 들어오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공간이 있고요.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용도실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김치 냉장고가 하나 더 들어갈 수가 있고, 여기 이제 세탁기 건조기.
다용도실이요. 네. 네. 아, 좋네요.
그리고 창도 크게 있고, 예, 여기 굉장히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공간이죠.
네. 네. 여기 딱 좋습니다. 이런 공간이 있어야지 살림이 가능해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의 메인 룸이죠.
네네.
안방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네. 안방에 딱 들어오니까 안방 꽤 넓어요.
안방도 넓죠?
예, 꽤 넓고 화장대 겸 테이블 용도.
네. 네. 네, 그렇죠.
그쵸.
예.
여기서 간단한 뭐 가계부도 적을 수도 있고 일기도 쓸 수 있고.
예, 예. 네.
아, 조금 아쉽네요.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이. 얘가 이제 half bath처럼 돼서 용무 보고 그다음에 간단하게 세면할 수 있는, 그죠?
근데 기본, 예. 네. 와. 네.
이빨 닦고 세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
네.
작은 평수로 한번 봤잖아요.
네.
평수는 굉장히 작지만 제가 봤을 때는 만족도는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예, 높고 층고도 마음에 들고요.
그렇죠. 네.
자, 여기 작은 거니까 이제 제일 넓은 타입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G로 가겠습니다. 우와! 아니, 들어가는 입구가 왜 이렇게 넓어요?
그렇죠.
이쪽, 예, 예.
여기, 예.
우와, 원래, 네네, 현관이 너무 좋다.
현관이 굉장히 넓습니다.
와, 넓다. 충분합니다. 제가 봤을 때 너무 잘 만들어져 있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자랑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네. 네, 아, 팬트리네요. 야, 넓다.
굉장히 넓게 나왔죠. 네.
여기는 들어가자마자 키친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키친 먼저 보겠습니다. 순서를 이렇게 돌 거예요.
네.
아까보다 훨씬 넓어요, 지금 상황이.
넓죠. 예.
예. 아까 봤으니까 여기 대충 넘어가겠습니다.
네.
똑같이 있고, 여기 식탁. 아, 식탁 공간은 아주 기가 막히게 딱 만들어져 있네요. 이 벽도
이거는 벽은 옵션입니다.
옵션입니까?
예.
아,
그러니까 필요하지 않으시면은 설치를 안 하셔도 되는 거죠.
안 해도 되는 거죠?
네.
여기 똑같이 인덕션 있고 수납 공간은 많고. 그럼 얘도 기본 옵션인가요? 얘는 식기세척기 같은데?
이거는 추가입니다.
추가, 돈 주고 추가하는 거죠?
네. 네네.
얘는 오븐 기능 있는 아까 봤던 거 똑같네요.
네.
발효, 전자레인지 다 되고, 그다음에 침니, 후드 되고, 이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와! 넓다!
넓죠.
네. 충분히 큰 소파가 들어왔는데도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네.
벽면, 대리석 같은 느낌으로 처리가 돼 있고요. 다 돼 있고, 좋네요. 층고 좋고, 저기도 뭐 이중창 돼 있고. 자, 그럼 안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이 주인공이니까 제가 작은 방부터 갈게요.
네.
그 뒤에 다용도실도 있고, 그런데 여기가 약간 달라요, 느낌이. 왜냐면 여기는 다용도실이 아까보다는 좀 작았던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봤으니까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일 작은 방인가요, 팀장님?
근데 아니, 아까 조금 전에 본 게 제일 네.
저게 제일 작은 거, 얘가 두 번째요.
네네.
얘는 침대 아까 우리 저기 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붙박이를 빼면은 가능하다 말씀하셨는데, 아, 요렇게 디스플레이 딱 해놓고 사시면 되겠네, 인테리어를.
네. 네. 아이들이 쓰기에 딱 좋은 사이즈죠.
네. 그리고 이 집은 이쪽에 그 발코니 쪽으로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있어요.
네. 네. 이쪽에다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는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거를 따로 옮길 수 있는 공간도 있나요?
아까 저기 봤던 곳에 조그맣게 다용도실 있었잖아요.
예. 아, 네네.
그쪽을 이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화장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제가 들어가 보니까, 아, 일단 뭐 아까 똑같아요.
네.
아까 느낌 똑같고 다 좋고, 그 다음에 수납 공간 한번 봐야죠. 네, 이 공간 이 정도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 부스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똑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위치, 수건걸이 위치 같은 거 빼놓고는 되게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나와서 이제 우리 대망의 주인공이죠. 부부침실 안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또 다용도실에서는 거기서 이제 저쪽이 이겼다면은 안방은 여기가 이기네요.
네.
아, 이런 스타일의 붙박이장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요?
그죠. 먼지도 안 들어가고.
예, 그리고 투명해요.
네.
똑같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돈만 지불하면.
네.
그리고 이 벽도 아트월처럼 돼 있는데 디자인이 돼 있어요.
추가로. 네.
근데 원래 이런가요?
아, 이거는 추가 옵션입니다.
아, 추가 옵션인가요?
네.
파우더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주 예쁘게 잘 돼 있네요.
그렇죠.
여기서 딱, 네, 파우더 룸으로 딱 쓰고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샤워하고 나와서 바로 뭐 정리도 하셔도 되고, 여기는 일단 다 있습니다.
딱 파우더룸으로 적당한 사이즈. 네. 네. 네.
샤워 부스도 있고, 그 다음에 세면대도 있고, 네, 변기도 있고, 뭐 아까 봤던 거랑 거의 똑같고요.
네.
자, 됐고, 확실히 넓고 좋습니다. 층고 높은 건 계속 마음에 들어요, 진짜. 천장고가 높고 좋다고 그랬는데 한 몇 미터 되는지 아시나요?
네. 예. 천정고는 네, 층고가 한 3.05m고 이제 천정고는 2.4m입니다.
2.4m요.
네.
와, 충분하네요.
충분하죠.
어쩐지 넓어 보이더라고요.
네.
시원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밖으로 나가시죠.
네.
네, 너무 구경 잘했습니다, 팀장님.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유튜브 찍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음. 네. 아, 좀 처음 경험이라 좀 뭐 재미있는 부분도 있었고, 또, 아, 이렇게 해서 유튜브가 만들어지는구나 하고 이제 그런 거 새롭게 알게 된 사실도 있고, 재미있네요.
네, 오늘 우리 팀장님 도움 없었으면은 이렇게 제가 송도까지 내려와서 찍을 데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laughs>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예, 저희 그 채널 모든 분들이 감사하다고 좀 말씀 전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그러면은 고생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습니까? 제가 주상복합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면서 많은 정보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엔딩은 반드시 이곳에서 하고 싶었어요. 바로 제가 서 있는 곳이 송도의 그 유명한 센트럴파크입니다. 여러분, 송도는요, 자족 도시입니다. 비록 서울하고는 거리가 멀지만 이 도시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자족 도시예요. 게다가 여러분, 제 뒤편을 보십시오. 얼마나 좋은 삶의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습니까? 이러한 송도는 그 이름에 걸맞게 국제도시, 바로 국제적인 위상이 앞으로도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반드시 구독, 반드시 좋아요, 반드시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